들어와야 돼.
이제 어느덧 교회 학교 발표회도 마지막 순서를 남겨놓고 있어요.
신기촌 장로교회 청년부는 예배를 섬기며 각 부서에서 헌신하고 있는 삼십여 명의 청년들로 구성된 부서인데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으로 많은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 없이는 교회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청년부에서 준비한 순서로, 순서는 개그 콘서트를 패러디한 콩트와 또 다른 한편의 패러디 영상인데요. 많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느낌 아니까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우리 청년부 꽁트 보고 가실게요.
성탄절 예배를 빼먹고 크리스마스를 즐기러 나온 김씨와 엄씨. 그런데 싸늘한 주검이 발견되었는데요. 건강하던 문겸씨가 갑자기 사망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평소 안 쓰던 근육의 사용으로 급성 방광염에 따른 패혈성 쇼크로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시각 예배를 빼먹고 여지없이 탁구를 치고 있던 김씨와 이씨. 그런데 쓰러진 그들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는데요. 이들이 갑자기 쓰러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강서브를 넣은 승훈씨. 이때 정호씨는 강력하게 들어온 서브를 입으로 받아버리고 말았는데, 이때 탁구공이 정호씨의 기도를 막아 순간 뇌에 공기가 공급되지 않아 측두엽의 급진적인 혈관 팽창으로 인해 쇼크를 받아 뇌사에 빠져 결국 사망. 그리고 이에 놀라 뛰어온 승훈씨는 순간적으로 다량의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이와 더불어 끔찍한 정호씨의 입냄새로 인해 급성 스트레스로 사망. 예배를 빼먹고 추운 날씨에 따뜻한 걸 먹고 싶었던 김씨. 아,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데요. 그런데 핫바를 크게 한입 베어문 김씨 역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는데 그 이유는? 헌금해야 할 돈을 숨겨서 핫바를 사먹던 김씨는 그 옆으로 지나가던 사모님을 보고 놀라 입에 넣게 되는데,
예, 맞습니다. 핫바꼬치에 기생하고 있던 황색포도 상구균이 입천장을 뚫고 들어가 혈관을 타고 흘러가게 되면 성인 남성 기준으로 십 초 내에 하체 근육부터 괴사하기 시작하여 쓰러지면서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상체를 비롯하여 얼굴에 있는 근육까지 괴사하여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흉측하게 죽어갑니다.
한편 예배 시간에 평소 절친한 친구 엄씨와 술 한잔을 기울이던 정씨. 한 잔 주거니 받거니 또 한 잔 주거니 받거니 아주 술이 계속 들어갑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의진씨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는데 사망한 이유는 평소 잇몸병을 앓고 있던 의진씨. 잇몸 속으로 침투한 플라그균이 알코올에 의해 체내에 확산되어 심장을 멈춰 사망에 이르게 하였던 것입니다. 놀라서 사망, 웃다가 사망, 핸드폰에 감전돼 사망, 집단 식중독으로 사망. 이 소식을 전해들은 목사님이 어이없어 사망. 왜 이렇게 다들 죽는 걸까요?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육체가 죽는다는 다소의 과장이 있었지만 우리의 영혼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다면 이렇게 서서히 죽어갑니다. 우리 모두 잊지 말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제발.
없어.
음.
아, 나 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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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성탄절 행사가 내일 모레인데 갑자기 못한다 그러면 어떡하냐. 아무리 일이 있어도 그렇지. 아 또 지금 어디 간다고. 여보세요? 여보. 아 나 진짜 뿜겠네. 행사가 내일 모레인데 그럼 이 역을 누가 하냐고.
그 연기 제가 할게요.
Diddy.
Hey, what up, girl?
Grab my glasses, I'm out the door. I'm gonna hit this city before.
Let's go.
이야, 다른 애들 다 필요 없어. 우리 몸을 사리지 않는 연기파 배우 민지만 있으면 돼.
응?
야 민지야, 이번 대본 맞냐? 이거 하면 너가 우리 교회에서 스타 될 거다 아마.
아, 스토리 너무 내스럽다.
그럼 신기촌교회에서 하는 건데 당연히 은혜스럽지.
어? 근데 이게 뭐예요?
어 어디?
아니, 여기 기도를 하다가 <laughs> 눈물 받고 눈물 흘릴, 은혜 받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데 저 이거 대역 쓸게요.
아 이거 진짜 은혜스럽다. 아. 아니 왜 말 그대로 은혜 받고 눈물 흘리시는데?
눈물 흘려서 입안에 들어가면 짭짤할 거 아니야. 짠 거 먹으면 살짝.
아, 아니 무슨 눈물로 살이 찐다 그래.
아, 이것도 뭐야?
또 왜?
아니, 여기 예배 시간에 늦어서 정신없이 교회로 달려가는 씬.
어, 이건 좀 신실한 크리스찬 이미지 좀 안 맞네. 이거 빼야겠다.
이건 제가 할게요.
어?
느낌 아니까. 어, 주일날 퍼자다가 연락 뛰어봐서 잘 살릴 수 있어요. 소품으로 눈곱 준비해줘요.
아,
아, 이건 또 뭐야?
또 왜?
여기 내 돈이 아닌데 자기 가방에 넣고 어, 모르는 척 할 수 있는데.
어, 이거 뭐냐?
이건 제가 할게요. 느낌 아니까. 십일조 띵깐 돈으로 적금 들어도 되죠?
하, 아니 십일조 띵가서 무슨 적금을 들어.
어, 궁색하게 지지리도 못 살 거예요. 나만 튀어 보이게.
아, 다 됐고 여기 이 부분만 잘 살려주면 돼. 여기 파트너와 반주에 맞춰서 율동하는 씬이야.
잠깐만 전도사님, 저 몸치인 거 몰라요? 아, 그리고 저 남들 앞에서 율동하는 거 부끄러워서 못한단 말이에요. 이거, 이거 빼주세요.
아니 여기 파트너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잘생긴 청년부회장 진섭이잖아.
발광해 볼게요. 느낌 아니까. 어, 관절을 꺾어서라도 잘 살릴 수 있어요. 아, 관절 꺾여서 교회 못 오면 신방 와주실 거죠? 어, 전신붕대 감고 있을 거예요. 나만 튀어 보이게.
아,
저 그럼 이렇게 수정해서 어, 공연 들어갈게요.
아, 아니 이거 수정 안 됐네.
수고할게요. 나 갈게요.
아, 아, 나 진짜 뿜겠네. 그나저나 이거 보니 진순이가 또 새신자랑 말썽 피워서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얘 또 어디 간 거야?
전도사님
화장은 치열하게, 머리는 확실하게, 허리는 조금 더 졸라매야 해.
나왔어.
그랬어.
나 오늘 너무 기분 좋아.
화장, 화장, 화장.
오늘 화장 좀 잘 먹은 것 같지 않아?
너 화장도 먹고 다니냐? 주일학교 간식도 너가 다 먹었잖아.
어. <laughs> 나 성가대 할 거야.
성가대 간식도 탐나나 보지? 성가대 뭐 아무나 하냐?
왜 그래? 내가 얼마나 달란트가 많은데.
살이 많다, 살이.
우리 성가대 지휘자님이 날 주시하고 계신 것 같아.
무시하는 거야, 무시. 너가 성가대 할 거 경계하는 거 아니야.
자꾸 왜 그래? 나 연애해. 기사 내줘.
아, 이번에 그 피해자가 누군데?
도현 오빠.
아, <laughs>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도윤이가 얼마나 신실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아까 보니까 성전에서 또 기도하고 있더라. 그런 애가 너랑 사귀냐?
그거 나랑 헤어져서 그런 거야. 어쩌겠어. 나랑 헤어졌으니 신앙으로 극복해야지.
아니 여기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다 보고 계신다. 너 욕먹는 소리 좀 하지 마.
뭐? 욕? 맛있겠다.
아니 그게 왜, 마, 왜 맛있어?
나 먹는 얘기하니까 배고프다. 나 갈래.
아, 잠깐만.
안녕.
아, 나 뿜겠네. 그나저나 찬양단 지선이는 또 찬양인도 준비해야 되는데 얘는 또 왜 안 오는 거야? 일정이 빠탄데 지금.
잠시만요. 지선이 들어가실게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사진 찍지 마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기도시키지 마세요. 지선언니 식사 기도밖에 할 줄 몰라요. 자, 조심, 조심, 조심,
아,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네 좀 조용하게 좀 나오면 안 되냐? 아, 그나저나 오늘 분위기 좋다. 오늘도 은혜스럽게 찬양인도 해야지. 그래야 성도님들도.
자기야! 내가 지금 은혜가 떨어져 봐야 정신 차리지?
잠시만요. 지선언니 성령 충만하게 하고 가실게요.
아,
어, 너, 너, 너무 좋다. 딱 좋다.
너네 좀 조용히 좀 해줘라. 아, 그나저나 너 오늘 진짜 대박이야. 캐롤송 녹음 들어왔어. 이거 캐롤송 제목이 Silent Night Holy Night이야. 한번 한번 불러봐.
<clears throat> 아, 아. 아. Silent night, holy night, Saturday night, Friday night.
어, 느낌 좋은데? 어, 뭐 하는 거야?
잠시만요. 지선언니 영어 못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야, 너, 너는 잘해? 어? 너는 뭐 잘해? 어? 토익 몇 점이야?
Of course I can. You know what I'm saying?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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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딱 좋다. 이게 원어민이다.
아, 그럼 그럼 이거 이거 됐고 오늘 부를 찬양 준비해야지. 물 물 한번 먹고.
네, 제가 이번에 부를 자작곡은 목사님과 함께 나누고 싶은 곡입니다. 제목은요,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듣던 중 눈물을 흘린 이유는 은혜 받아서가 아니라 졸다가 혀 깨물어서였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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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찬양 좀 왜 그래 지금? 너네
자기야, 내가 지금 찔려서 얼굴 빨개져 봐야 정신 차리지?
잠시만요. 지선언니 목사님하고 눈 마주쳐서 냈다 뛰어가실게요.
아니 아니 저 저 야, 저.
야, 뛰어!
아, 나 진짜 뿜겠네. 우리 교회 제대로 된 배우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내가 있잖아.
Quand il me prend dans ses bras, qu'il me parle tout bas, je vois la vie en rose. Il
뜬금없이 춤춰서 많이 당황했지? 이것도 많이 준비했잖아.
고요하잖아.
거룩한 밤잖아. 내 밤잖아. 아기 잘도 자잖아.
와, 메리 크리스마스잖아.
아니, 권사님 왜 나오셨어요? 댁에서 쉬시다 예배 시간에 나오시지.
나도 성탄절 준비하고 싶었잖아.
아, 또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되잖아요.
나도 마리아 역할 하고 싶지 않나?
아니, 마리아카는 젊은 사람이 하지. 이거 외울 것도 많고 권사님 힘드세요.
내가 얼마나 암기하고 잘하는데 성경 말씀도 줄줄 암기하잖아.
아니, 그렇게 암기력이 좋으세요?
흠, 그럼 지금 보여주잖아. 여호와는 내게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있잖아. 돈이 없잖아. 짜증나잖아.
아, 아니, 뭐, 권사님 지금 뭐에 말씀 가지고.
알았어, 이번엔 내가 연기 보여줄 거잖아.
아, 아니, 권사, 권사님 이렇게 힘을 주세요 지금.
아, 지금 마리아 연기하잖아.
네, 아니 권사님 또 똥 싸시겠어요.
아이, 예수님 안 연기하잖아. 여덟 명 남아서 잘할 수 있잖아.
아니, 권사님.
아, 이렇게 그럼 이제 내가 이렇게 연기를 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서 그러는 거잖아.
아, 네네네.
오늘 성탄절이잖아. 이렇게 다 같이 교회에 모여 나 같은 할머니도 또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다 함께 찬양하면 좋잖아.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찬양 들어볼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백성 나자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